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연희신궁입니다. 이거 재밌네요. 이거 자주 보고 있어요.
라끼남.
나는 강호동 씨 좋아해요. 인상이 좋아요. 그 사람 얼굴이 두덕두덕 번개 보기 있게 생겼잖아. 어? 이 강호동 씨는 관상에 돈이 붙었어. 사주도 그렇지만 이 관상의 화관이 이렇게 다 받쳐주고 있어서 관상 자체에 돈이 두덕두덕두덕 붙었어. 그래서 나는 강호동 씨의 별로 미남 같지 않은 그런 인상을 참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팬이에요. 좋습니다, 강호동 씨. 내가 강호동 씨 사주 조금 봤는데 이분 참 사주가 그 사주 자체는 공부가 없어, 이 사람은. 만약에 공부를 정말 많이 했다 해도 사주 자체 공부로 풀어먹을 사주가 아니야. 마음속에 끼가 많아서 만일에 연인이 돼야 되는 사주야. 여자로 말하면. 남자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만인의 연인이 돼야 되고, 만인의 내 이름을 팔아먹어야 되고, 만인의 내 얼굴을 팔아먹어야 되고, 만인의 내 목소리를 팔아먹어야 되는 그런 사주를 갖고 있어, 이 사람은. 그런 일을 하지 않고 만약에 직장생활을 한다, 나무가 뿌리를 내리지를 못하니 항상 방황을 많이 했겠지, 이 사람 사주를 갖고. 근데 본인 자체가 그 판단력이 굉장히 빨라, 이 사람은 쉽게 말해서. 그리고 사주에 그 공부는 없는 사주지만 어려서 일찍부터 내 이름을 그 팔아먹어야 되고, 그리고 사주 자체가 참 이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면 진국일 수도 있어. 위기 대처를 참 잘해. 순간 판단을 잘하고, 만약에 공부를 조금 좀 웃긴 얘기겠지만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지식보다 조금만 더 지식을 갖고 있었으면 아마 유재석이를 능가했겠지. 이분 같은 경우는 조상의 발복이 있고, 할머니가 어떤 분이 절에 다니는 할머니, 조상 할머니가 많이 받들어 주셔. 이분이 이제 2020년에 51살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분의 운은 지금 그 라끼남이라는 프로를 지금 하시는데 이 프로 대박나. 좋은 결과가 분명히 있을 거야. 그리고 시청률도 굉장히 높을 것이고, 본인한테는 이게 쉽게 말하면 기회일 수도 있어, 이 프로가. 그래서 다시 한번 재기가 될 수 있고, 다시 한번 강호동이라는 이름을 확 뜨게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 프로인데, 문제는 이 사람이 좋은 일에 사가 들어와서, 이분 같은 경우는 자, 친구, 주위 사람들을 조심해라. 머리는 굉장히 좋아서 사업을 하거나 이럴 능력은 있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그런데 자, 돈을 벌 수 있는 능력, 돈복은 많은 사람이나 항상 주위 사람들 때문에 의리, 그 의리 때문에 피해를 본 부분이 굉장히 많을 거야. 근데 겉으로 드러내지 않아서 그렇지. 그러면 의리 때문에 이 사람이 손해보는 거, 금전적인 손실, 또 여러 가지의 문제점으로 말 못하고 벙어리 맹가슴을 앓는 부분이 굉장히 많을 거야. 그런데 이분이 좋은 일에 2020년에 살아 들어오니까 절대적으로 사람 주위 사람들을 조심해라. 잘못하면 관재 귀설수가 있을 수도 있고 이 사람이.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자, 사주에 여복이 있다 없다, 처복이 있다 없다는 말 못해. 크게 많다고 볼 수는 없어. 이분 사주에 가서 이분은 사주가 내가 벌어서 10사람을 구제중생을 해야 돼. 내가 벌어서 10사람을 다 베풀고 살아야 되는 그런 사주를 갖고 있어. 고아원 원장 사주 줘야 돼. 베풀고 살아야지 명도 있고 복도 있는 사주를 갖고 있어. 그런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뭐라 그럴까, 2020년에 운전을 하거나, 예를 들어서 운전을 하거나 아니면 뭐 기사분이 계시면 매니저가 있다든가 정말 조심해야 돼. 그게 언제냐? 이번 7, 8월 달, 9, 10월 달. 정말 조심해야 된다. 5월 달부터 9, 10월까지 이분은 조심해야 된다. 잘못하면 사고수가 들어오고 하니까 자, 매사를 운전 때 조심하시고 운전 때문에 크게 한번 깜짝 놀래거나 내 몸이 다칠 일이 있으니까 강호동 씨가 이 프로 보시면 자, 열심히 하는 끝에 복이 오는 끝에 자, 불행이 올 수 있으니 경자년 운전 매니저분들 조심하시고 본인이 운전해도 조심하시고 그래서 놀랄 일이 있고 다칠 일이 있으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돼. 감사합니다.